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공개 설정 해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 롯데자이언츠도 제가 사인을 생각보다는 많이 못 받아서 두 개의 조로 편성해놨고요. 그렇다고 사인 수가 적은 편은 아닌데 세 개 조로 하기에는 조금 양이 적어서 두 개 조로 했고요. A조, B조, 박세웅, 손승락, 신본기, 롯데의 나종덕, 김동완, 손승락 선수 시그니처 카드요. 민병헌 선수 올스타 카드, 이대호, 진명호 선수 사인 카드, 윤성빈, 김원중 선수, 전준우, 장시환, 민병헌, 배성근, 오현택 선수까지. B조, 손승락, 민병헌, 진명호, 나종덕, 박시영, 고효준, 한동희, 손아섭, 민병헌, 이대호, 신본기, 구승민, 서준원, 강로한, 허일 선수까지. 롯데자이언츠도 총 2개의 조로 나눠져 있고 마찬가지로 레귤러 팩 추가로 보낼 예정입니다. 총 3분한테 보낼 예정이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구독 공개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